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묵상을 하죠. 사순절이 지금 신앙생활 하시면 몇 번째 지나가십니까? 우리가 사순절을 이렇게 보낼 때 첫 번째 사순절이 가장 은혜스러운 것 같아요. 세월이 흘러서 40번, 50번 사순절을 지나가면 마음이 덤덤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신앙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데 그게 무덤덤해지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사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바울 사도가 그런 고백하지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죄악의 골짜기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 골짜기를 다 채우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이 골짜기가 얕으면 얕을수록 우리의 신앙 자체가 얕은 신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사순절이 해마다 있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거죠. 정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내 온 몸으로 온 삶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가, 느끼고 있는가. 누가복음의 그 멸망에 대한 이야기에 보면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땅 사고 팔고 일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잊어버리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맨날 우리를 죽어라 죽어라 목조이시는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넘어가면 또 평안함을 주시고 또 더 깊은 신앙을 위해서 좀 쉬게 하셨다가 또 다시 이렇게 인도해 가시고 그런 과정인데, 우리는 편안해지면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 같아 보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한 사람이다, 존귀한 사람이다 말씀하시는 것과 내 스스로 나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다른 부분이죠. 이 예루살렘 전체에 모함, 배신의 불온한 기둥이 기운이 가득해지는 거예요. 지금 이 당시에 보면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잡아 죽일까 의논하고 지금 이 가룟 유다조차도 기회만 노리고 있단 말이죠. 호시탐탐 예수님을 어떻게 잡아 죽일까 그 생각이 가득한 이곳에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 사명의 길을 끝까지 감당하고 계시는 거예요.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 유월절과 예수님의 십자가는 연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준비시키시는 거지요. 성내에 들어가면 어떤 여인이 물동이를 하나 들고 갈 것이다. 따라가라. 따라가서 그 여인이 들어가는 집 주인에게 말하기를 내 주께서 유월절 만찬을 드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잘 정돈된 다락방을 내줄 것이다. 뭐 어찌 보면 사전에 교감이 있으셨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이 다락방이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마가의 어머니, 아마 그 예루살렘 그 지역에서 굉장히 이렇게 사업적으로 크게 하는 그런 부잣집, 2층 집이 있는 정도면은 부잣집이에요. 부잣집에 사람들이 많은 사람이 모여 있을 만한, 거기서 120명이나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큰 2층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당시에 대부자란 얘기죠. 그래서 예수님을 공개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런 마가가 그런 얘기 안 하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어린 나귀를 끌고 오라 얘기하실 때처럼 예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렇게 거기에 초점을 자꾸 우리에게 맞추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을 다 알고 계신다. 이 얘기를 우리에게 해주실 수 있죠. 그렇죠? 오늘 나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이 꼼꼼히 보고 계신다는 거 믿으십니까? 나의 삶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시고 때때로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것들을 나에게서 찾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 우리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시는 것이지 내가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 이용하는 것 절대 아니에요. 이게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받들어 숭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전자제품 회사에 가서 청소기 하나 사왔어요. 청소기가 나를 위해서 청소해야 되잖아요. 근데 청소기가 어느 날 여보시오 주인, 나 청소하는데 피곤하니까 나 좀 닦아. 나 이거 좀 해. 내가 거기 청소하는 거 어려우니까 네가 해. 나는 청소기야. 여기 폼나게 여기 있을게. 내 길을 네가 예비하라. 야후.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요? 이놈은 이렇게 확 고장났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나 숭배, 존귀하다며. 나 숭배해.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줘. 내가 이루는 거 다 해줘. 안 해주면 나 끝이야. 이렇게 하나님 협박한다 그러면 하나님 뭐라 그러시겠어요? 얘가 고장났나? 근데 우린 그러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구석구석을 다 살피시고 내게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없는지, 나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실 것인지, 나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서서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하실 때 기꺼이 나의 가진 것을 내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믿으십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딱 제자들이 준비하고 이제 예수님께서 함께 유월절을 대하시는 거죠. 자, 하나님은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 절기가 돌아온다는 것은 다시 기억해내는 거예요. 자, 유월절 어떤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 그날 밤 하나님께서 어린 양 하나를 보관하고 있다가 잡아라. 피를 다 받아서 그 피는 문설주에 다 바르고 양은 가족들이 발효되지 않은 그 빵과 함께 쓴나물과 함께 무릎을 꿇고 허리를 동이고 앉아서 먹어라. 왜냐하면 그 밤에 이제 급하게 애굽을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발라요. 그리고 그 양을 먹지요. 양은 피를 흘려서 이스라엘 백성 유대 전역에 심판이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고요. 살은 양식이 되는 거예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밥 안 먹으면 못 삽니다. 뭐라도 먹어야 우리는 살아요. 근데 우리가 먹는 그 뭐라도는 다 생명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생명을 빌어서 그 생명을 공급받아서 나의 생명을 유지하는 존재예요. 누군가가 그 생명을 우리에게 내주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쌀이라는 식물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우리가 사는 거고요. 채소라는 생명이 들어야 사는 거고, 이 고기라는 생명이 들어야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생명 빌어서 살아가는 존재예요. 혼자 내가 생명 싹 틔우고 그러지 못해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어야, 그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 존재라는 거예요. 사순절을 지나가면서 날마다 우린 그걸 기억해요. 예수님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고장난 사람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피는 우리의 심판에서 건져주잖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바른 사람들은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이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찢어진 몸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나는 오늘 하루의 생명을 또 연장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피가 우리를 덮어서 하나님의 모든 심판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를 부지런히 바라보고 십자가를 의지해야 돼요. 제가 어렸을 때는 저희 그 목사님 방에 가면은 십자가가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달려, 지금 없는 그냥 나무 십자가만 있지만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하실 때 예수님 이렇게 달려있는 십자가 그거 보셨죠? 어렸을 때 우리 교회는 그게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난 예수님 너무 불쌍해. 그 표정이 그래서 저 사람은 되게 슬퍼 보인다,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우리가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매일 묵상할 필요가 있어요. 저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난 너를 살리기 위해서라면, 너를 유익하게 하는 일이라면 내 뼈가 부서지든 내 온몸의 피가 다 쏟아지든 온몸이 다 찢어지든 온갖 조롱과 모욕을 다 받는다 해도 괜찮단다. 너는 나에게 소중하니까. 내 생명보다 소중한 존재니까. 저는 십자가 예수님 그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준다고 생각해요. 내 몸이 다 찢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할 것이고, 내 뼈가 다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할 것이고, 내 살이 다 찢어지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할 것이다. 믿으십니까? 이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마다 유월절을 유대인들은 지켰고요. 우리는 해마다 사순절을 보내는 거예요. 사순절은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그렇게 나를 사랑하십니까? 그만큼 나를 사랑하십니까? 이걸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하는 시간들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받아들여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다가 너희 중에 나를 팔 것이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밥그릇에 손을 넣고 먹는 사람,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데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 예수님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으면. 이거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나님이 목숨 걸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태어난 건데, 그렇게 해서 이 땅에 보내셨는데 차라리 나지 않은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소리 듣는 사람 되는 거 이게 얼마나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사람들이 얘기를 다 해요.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가룟 유다도 얘기했을 거예요. 나는 아니지요. 그런데 거기서 말하는 제자들 다 나는 아니지요 하는데 그 중에 누구 하나 배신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린 늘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예수 잘 믿는다고 생각해. 나는 누구보다 하나님께 사랑받는다고 생각해. 자격 있다고 생각해. 스스로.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루를 보세요. 예수님을 잊어버리지 않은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왜 하십니까? 바로 나다라는 거. 나기 때문에 내가 바로 태어나지 말아야 될 그런 저주받은 존재였다는 것을 기억하는 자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사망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제발 내 신앙 50년이다. 내 신앙 30년이다. 내가 뭐 권사다, 장로다, 집사다 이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나는 그저 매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배신 떠는 참으로 초라하고 참으로 보잘것없는 죄인이라는 것만 늘 주님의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주님의 생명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왜 들려주셨겠어요? 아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런다는 걸 이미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꾸 이 얘기를 들려주시는 위에 가룟 유다로 하여금 돌아서라는 거죠. 안 돌아서잖아요. 11명의 제자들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장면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치며 울잖아요. 달기 울고 나서 가슴을 치며 울잖아요. 나머지 10명의 제자들도 그 나머지 삶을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거는 삶을 살잖아요. 왜? 이 장면이 늘 기억에 남는 거예요. 늘 기억에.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이 말씀들 생각하면서 혹여 나는 나지 않은 게 더 좋은 사람처럼 그렇게 주님을 배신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얘기는 이런 얘기도 돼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다 그러면 나도 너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그릇에 손을 넣은 자 중에서 도망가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다시 찾아가시잖아요. 베드로를 찾아가시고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세요. 갈릴리로 가서 내가 기다릴 것이다. 갈릴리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점이에요. 마가복음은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한 줄로 돼 있어요. 갈릴리로 가겠다. 처음 자리로 다시 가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무심코 따라왔던 자리지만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의 출발선에 딱 서는 그 순간부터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걸어갔던 그 길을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매 순간 예수님의 그 교훈을 기억하면서 장소 장소마다 담겨져 있는 예수님의 추억 가르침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매 순간 나와 함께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보면서 그 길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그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나를 되돌아보는 거예요. 그 핵심은 뭐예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끌어안아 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매 순간의 삶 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 어쩌면 아무 가치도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우리는 끊임없이 끌어가는 실천의 삶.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기꺼이 나를 내어주는 삶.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하라. 사랑하십니까? 이게 우리의 책임인 거예요. 사랑하는 거.
다 미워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나는 아니지요 하는 그 세상 속에서 주님, 제가 바로 주님의 십자가가 필요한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주님의 십자가가 필요한 그들을 주님처럼 기꺼이 끌어안고 끌어안고. 안 되지요. 저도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우리는 매일 십자가 앞에서 몸부림을 쳐야죠. 사랑하게 하옵소서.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제 사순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이 사랑을 더 알고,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기꺼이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면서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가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오늘 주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유익하게 하는 일이라면 뼈가 부서지고 피가 다 쏟아지고 온몸이 다 찢어져도 온갖 조롱과 모욕을 받는다 할지라도 괜찮다고. 그만큼 너는 소중하니까, 내 생명보다 소중하니까 십자가에서 날마다 날마다 들려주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서 나는 아니지요 하지 않게 하옵소서. 늘 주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 힘입어서 또한 나는 아니지요라는 사람을 끌어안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이 참으로 메말라버린 우리의 삶이 오니 오셔서 우리 마음 가득 주님의 사랑 채워주셔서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처럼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